안녕하세요. 권기진입니다. 오늘 주제는 천둥 트라우마가 있는 그 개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천둥 트라우마. 천둥 트라우마 뭔지 아시죠? 천둥 뭐 이런 장마철에 꽝 이러면 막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어디 침대 밑에 소파 밑에 숨어서 막 벌벌 떨면 침도 막 나오고 막 이렇게 꼼짝달싹 못하는 애들. 밖에 울타리에 가둬놨더니만 이걸 울타리를 파손하고 막 이를 부러뜨리면서까지 탈출을 시도하는 애들. 이 천둥 트라우마가 있는 애들이죠. 근데 이 자극에 대한, 소리 자극에 대한 트라우마, 이거 출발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천둥 트라우마는 뭐 사실 모든 동물들이 처음 천둥 소리를 들으면 다 놀라게 돼 있죠. 사람도 놀라고 다 놀라죠. 근데 이 트라우마에 걸리는 이유는 이 우리가 사람이 어떻게 보면 강아지에게는 우리가 보고 따라할 만한 그런 이제 행동적인 그 선배 어른이잖아요. 근데 이걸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데 있습니다. 이 무슨 말인가 하면 어린 동물들은 태어나서 어미나 성체들의 행위를 보고 따라서 하면서 이제 이게 뭐 안전한 거냐, 이거 위험한 거냐, 이 판단을 하게 되는데 배우게 되잖아요. 근데 어미가 가르치는 모방 학습을 사람들은 안 가르쳤다는 거죠. 이런 거죠. 어미가 같이 강아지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산을 돌아다니는데 비가 오더니만 쾅 거려요. 그 어미는 아무렇지도 않게 비 맞고 그냥 걸어가요. 아이고 빨리 가야지 이러는데 강아지들이 쾅 이랬는데 보니까 어미는 그냥 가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아, 이건 뭐 별거 아니고 우리가 관계없네. 또 구멍 이러는데 어미는 또 그냥 가요. 아무렇지도 않네. 이 소리와 우리는 아무 관계가 없네. 근데 우리 집에서 강아지 입양했어요. TV 보고 있는데 아이고 소나기 오네 또 장마 왜 이렇게 이랬는데 막 번쩍거리더만 쾅 이러니까 강아지가 옆에 있던 게 깡 이러고 막 도망가요. 어미라면 어떻게 해요? 뭐 좀 있으면 또 오겠지 냅둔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어머 강아지 놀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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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요. <laughs> 저기 있는 가족까지 엄마 엄마 빨리 와보라고 강아지 놀랐다고 천둥에 놀랐어 어떻게 하냐고 막 호들갑 떨어요. 강아지는 놀랐는데 누군가를 보고 이 괜찮냐 아니 괜찮냐 이걸 확인해야 되는데 우리가 막 놀라 이러는 게 있대요. 와, 이거 뭐 엄청난 <laughs> 일이 벌어지는구나. 이거 뭐 핵전쟁이 일어났나라고 생각하는 게 핵전쟁 터졌나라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 반응을 너무 크게 했다는 게 우리는 달래준다고 치고 어린애가 놀라면 괜찮아라고 하는 이걸 하고 싶었는 거죠. 그래서 강아지한테 가서 괜찮아 괜찮아 숨은 데 막 끌어내갖고 괜찮아 괜찮아 이런. 뭘 괜찮아요? <laughs> 강아지가 뭘 보고 배워요? 가만히 있어야지 이거 모방이 된단 말이에요. 별일 아닌데. 근데 우리가 강아지의 행동에 바로 반응해버리죠. 감정 반응을 실어버렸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강아지는 지워버리지 못해요.
내가 놀란 감정에다가 상대방이 놀란 감정을 갖다 하나 더 씌워버렸죠. 우리 아이스크림 퍼먹는 아이스크림 2층, 3층, 4층. 한 사람이 엄마가 뛰어가서 개안나, 개안나. 3층. 저쪽에 있던 형이 또, 무슨 일인데? 4층. 아빠가 나와갖고, 많이 놀랬나? 5층. 가만 내두면 1층에서 녹아 없어질 문제를 갖다가 3층, 4층, 5층, 4층. 이해되시죠? 그래서 천둥 트라우마 생기는 이렇게 생겨요. 집에 아무도 없는데 천둥 치는 걸 경험하면 애는 트라우마 안 생겨요. 혼자 오래 있다가 이거 끝났나 이러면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 자고 있었어요. 안 생겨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미 우리에 의해서 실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이거. 이거 어떻게 극복시키냐. 일단 행위를 차단합니다. 행위. 얘는 이제 천둥 몇 번 놀래는 이래요. 비만 와도 벌벌 떨어요. <laughs> 비만 와도 비와 이제 그 천둥, 번개 이런 것이 이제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비만 오면 벌벌 떨고 어디로 숨어요. 숨는 거 일단 막아야 돼. 얘가 소파 밑에 숨는다. 소파 그냥 어떻게 해서 뭘로 막아요. 뭐 베개를 넣든지 울타리를 돌리든지 막아요. 어디든지 숨으면 또 막고 또 막고 이거 아예 이거 얘 비 오면 여기 안 되면 여기 숨을 거야. 방문 다 닫아버려. 소파 다 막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일단 얘가 하는 공포 반응 하나가 막아졌잖아요. 자동으로 막아진 거예요. 달래고 뭐고 꺼내고 가네. 얘가 비가 와요. 어디로 가요? 갈 데가 없어요. 어디 숨어요? 원래 숨던 앞에 막혀 있으니까 여기라도 있자. 근데 어떻게 행위적으로 100%를 발휘하지 못했어요. 자기 행위를. 숨어야 되는데 붙는 것까지밖에 못했죠. 숨던 그 입구까지밖에 못 갔죠. 숨은 것과 숨지 못한 것의 차이는 엄청나게 큽니다. 이 관계 막았죠. 근데 얘는 가다가 숨을 데 없으니까 사람 옆에 내 달라붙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받아줘야 돼요. <laughs> 가! 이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요? 어이구, 아이고, 나 밥 먹으러 와야지. 가버려요. 가만있어. 내 전화기 어때? 나 혼자서 딴짓 해요. 여기 달라면 또 딴 데. 어떻게 해요? 밀착을 해가지고 안전을 확보하자는 전략이 또 깨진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천둥 친다고, 야, 오늘 비 온다. 일기예보 소나기 온다. 간식 준비해놔라. 제일 잘 먹는 거. 아, 이거 뭐 소고기 아니라 양고기를 <laughs> 구워놓고 기다리다 던져줘 보세요. 먹나? 못 먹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얘가 선택하는 공포 반응 하지 못하도록 막으면 돼요. 하지 못하도록. 숨는 거 일단 차단. 우리한테 달라붙을 거 뻔하니까 오면 우리 어떻게 하지? 야, 우리끼리 어떻게 하지? 음악 틀어놓고 춤출까? 아, 나 운동할란다. 아령 들고 <laughs> 운동할란다. 뭘 해도 돼요. 뭘 해도. 유튜브 틀어놓고 그냥 혼자서 웃고 막 이러고 보고 있어도 돼요. 그런데 나한테 안기면 어때요? 이러고 피하고 딴 데 가요.
밀착과 은폐가 불가능해진다? 극복이 이미 절반 이상 된 거예요. 그걸 계속 보여줘 보세요. 어머 놀란 이런 거 아예 하지도 마세요. 공 이러면 어미개처럼 어이구 모르겠고 이렇게 행동해 보세요. 어느 순간 강아지 이렇게 해요. 어? 사람들 가만히 있지. 저번에는 같이 막 놀라고 막 나한테 달라붙던데, 나한테 달라붙어 갖고 우리 안전하자고 막 이런 신호를 보내던 오늘 왜 이러지? 이상하게 여기죠. 계속 해보세요. 혼자 천둥 녹음해갖고 틀고 하지 마세요. 그거 자연음과 기계음은 몇 번 안에 구분한다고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행위를 막아주면 돼. 행위를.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숨지도 못하고 나한테 붙지도 못하고 막 벽에서 막 벽으로 타고 올라가려는 애 있어요. 너무 겁나니까. 쥐들도 우리 궁지에 몰면 그런 행동합니다. 벽으로 올라와요. 얘 벽에 붙어서 막 아 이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가만 냅두는 것도 방법이지만 이거 와 이거 생각보다 심한데 벽에서 막 벽을 기어 올라가려 할 정도로 반응이 센데 차분히 옆에 가요. 차분히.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이상 뭐든지 벽을 타고 가면 안 된다고 가르쳐요. 옆에 딱 앉아가지고 몸으로 강아지와 벽을 이렇게 쫙 밀착시켜줘도 돼요. 더 이상 폴짝폴짝 안 움직이게. 아니면 강아지를 꼭 안아요. 어떻게 안아요? 빠져나가지 못하게. 꼭 잡아요. 꼭. 움직임 있으면 안 돼. 여기서도 막 기어 올라올라 할 거란 말이에요. 벽 탄 애는. 그게 안 되게 해주면 돼. 꼭 안아요. 미안하지만 네가 가만히 있을 때까지 나도 꼭 잡고 있는다. 아무 반응 없이. 어느 정도 흥분하다가 가만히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내려놔요. 달라붙어 어떻게 해요 이제? 오지마, 나 딴 데 가야지라고. 무슨 말 이해되시죠? 반응을 제한하면 감정도 제한돼요.